자, 상점 앞에 나온 적은 얘네요. 이온 블래스트 2 같이 생겼고 도망간답니다. 뭐야, 미쳤어. anti-drone 켜야겠습니다. 숨쉬지 마. 자, anti-drone 하나 켤게요. 미스. 오케이. 미스. 아니, 미스가 아니고. 땅, 땅, 땅. 맞춰! 오케이. 일단 주요 무기랑 드론이랑 다 내릴 수 있겠네요. 좋아. 자, 일단 적 조타주도 고장났고. 자, 이제 anti-drone 끄고 산소 다시 넣을게요. 자, 숨은 쉬고 살아라. 땅, 땅, 땅. 뿅, 뿅. 그렇지. 웽, 잡았습니다. 돈 진짜 짜게 주네. 자, 상점. 수리도 좀 하고 할 겸. 자, 파는 게 바이크 빔은 필요 없고, anti-drone, fire beam, fire drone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킹 필요 없고, anti-bio beam. Anti-bio beam 필요 없는데 팔고, 스모바 남겨두고, 디펜스 2 팔고, 수리를 조금 할게요. 185원. 연료 다 사고. 자, 33개면은 거의 끝까지 갈 수 있겠네요. 자, 연료 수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자, 지금은 더 필요한 게 없네요. 돈을 계속 모을게요. 무한 탐욕교. 뭐야, 강습 왔네요. 얘네가 제정신이야? 자, 강습을 와도 꼭 의무실로 오네요. 좋아. 도전을 받아주겠어. 툭탁툭탁. 엔지라서 한참 싸우죠. 엔지 데미지 약한 거 봐. 자, 인간이 먼저 한 명 잡고 서포트. 자, 됐습니다. 귀환. 자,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로 가야지. 자, 또 적 튀어나왔습니다. 도망간답니다. 자, 일단 미사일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고, 미사일 두 대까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잘못하면.
기사 한 대 맞았고. 빵, 빵, 빵. 좀 맞춰, 맞춰, 맞춰라, 진짜. 아. 와, 바람. 도망간다는데 맞추지도 못해. 미스. 서로 미스하면 쟤 도망간다고. 맞춰. 또 맞춰. 그렇지. 아, 도망가는데. 자, 일단 늦춰졌고요. 하도 많이 때려서 그런가? 자, 일단 조타실에 한 방 날리고. 오케이, 조타실 고자로 만들었고. 자, 지금 끌을게요. 자, 이 친구 치료. 오케이. 194원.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앞으로 가는 걸로. 자, 빈칸. 적다, 없다, 적. 자, 적 나왔고요. 뭐야, 하필 저기로 왔어? 자, 여기서 이거, 아니, 산소 빼. 안티드론 한 칸 켤게요. 아니, 강습 좀 그만하. 자, 아니, 넌 여기 있고. 자. 아, 근데 저 무기가 고자네요. 그러면 엔진 잠시 빼고. 자, 갑바도 한 발 쏠 때까지만 버티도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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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자, 죽는다, 죽는다. 아이고, 죽는다. 헐, 무기 내려갔어. 자, 불났어요. 고쳐, 고쳐, 빨리 고쳐. 아, 진짜. 아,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역시, 엔진은. 자, 너도 그냥 드론실 포기할게요. 불 꺼, 불. 쉴드 때렸어. 아, 실수했다. 멍청한 놈. 저 또 쳐맞겠네요. 와, X자로 쳐맞았어. 자, 무기 하나 내렸고요. 자, 산소 다 빠진다. 아, 또 쉴드 실에 날렸다. 멍청한 놈. 자, 이거 거의 다 빠졌네요. 해방 나, 해방. 해방 넣기 실패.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자, 일단 산소 넣을게요. 항복 같은 소리 하네. 우리 배를 이따위로 만들어놓고. 자, 산소 다시 넣고. 아니다. 전부 다, 문도 고장났네요. 어쩔 수 없다. 싸워, 싸워, 싸워. 자. 아우, 진짜 강습. 아, 강습. 바람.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죽어! 자, 여기 먼저 고쳐. 자, 데미지 쓸데없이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갑바도 일단 놔야겠어. 자, 그 다음 이거 고치고. 넌 뭐야? 넌 무기, 넌 저기 가서 치료받고. 자, 수리 1렙 찍었네요. 자, 제자리로 가. 너 아직 치료가 다 안 됐구나. 자, 안되겠다. 무기 1렙만 올릴게요. 아니다. 돈이 너무 비싸네. 그냥 말아야겠습니다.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가야겠다. 자, 찾아보죠. 퀘스트. 지도 다운로드 해봐. 실패했고요. 정배 걸리겠네. 자, 하필 무기실에 정배. 무기실로 했어. 아, 거기로 했어. 정배가 2렙이네요. 자, 가서 해방 누를게요. 우와, 이씨앙! 해방은 무슨 해방이야. 불 꺼, 불. 너도 같이 불 꺼. 자, 26원 받았는데 3뎀이나 받았어요. 치료해야 되는데. 아, 치료한다. 수리해야 되는데. 자, 치료받고. 자, 일단 체력이 얼마 없는 관계로. 아, 이온 폭풍이 하필. 싸울 준비해야 된다네요. 뭐야, 쟤네는 무기 다 넣고 쉴드까지 있는데 난 다 없어. 불공평해.
자, 일단 두 대 쳐맞고. 맞춰라! 에이, 두 대 다 맞겠다. 자, 그래도 싸게 막았습니다. 갑버드 나오기 전에 그냥 때려버려. 에이! 존망. 엄청 끓기고요. 6댐 10. 아, 진짜. 체력 없어. 와, 조타시 1댐 맞춰놨는데도 그래? 제정신이야? 자, 산소실 터졌고요. 야, 여기서 터지면 안 된다. 이무기 구해놓고. 자, 일단 체력이 없어서 망빌이네요.